네, 반갑습니다. 울린입니다. 오늘은 11월 4일 목요일이고요. 지금은 점검이 끝나고, 점검이 조금 일찍 끝났는데 저는 1시에 접속을 했습니다. 신규 영웅 공격형으로 나왔네요. 타카랑 지금 간단히 뭘 좀 봤는데 방치형 이벤트가 없는 것 같아요. 빠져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좀 보도록 할게요. 점검 보상으로 지도 200개랑 소탕 충전권 5개, 운영 알림 보도록 할게요. 스페셜 출석 이벤트 14일 동안 출석하면 이제 전설 보석 소환권과 다양한 보상, 이것도 봤는데 뭐 1주년이니까 1주년에 맞춰서 좀 전설 플러스 영웅 선택권이라던가 이런 걸 기대했는데 일단 없고요. 1주년 세나 투게더에서 얘기가 나오겠죠. 그리고 스페셜 성장 미션 늘상 하는 거, 업데이트 내용은 신규 진영 3종. 뭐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이럴 수가 세상에. 일단 이벤트 출석도 보면은 지도 300개에 뭐 이것저것 있는데 전설 보석 소환권을 여기다가 넣기에는 좀 아쉬운 거 아닌가. 그렇네요. 좀 많이 아쉽네요. 일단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쉬움 정예에서 돌아줬고요. 쉬움 정예에서 돌아서 나온 성장던전 티켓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자 영상에 이제 쉬움 정예 돌 가치가 있냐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이것 때문에 도는 거죠. 성장 던전 티켓, 영혼석 던전 9개, 룬 던전 16개, 엘릭서 9개, 경험치 11개, 골드 던전 13개 먹었고요. 4인레이드 25개, 8인 레이드도 뭐 20개 이상씩 먹었습니다. 상자 4700개, 이것도 바로 까주도록 할게요. 룬이 좀 많이 나왔는데 룬보다는 사실 엘릭서나 영혼석 던전이 많이 나와줘야 좋은 건데, 8인레이드, 골드 던전, 골드 던전, 지도는 한 3500개 정도 소모를 한 것 같습니다. 영혼석 던전이랑 4인레이드 하나씩 좋고요. 아직도 지금 절반도 안 깠어요. 자, 마저 다 까주고요. 룬던전 또 나왔고요.
지금 방치 이벤트가 없기 때문에 극악을 원래 방치 이벤트가 시작이 되면 극악에서 돌려줄 생각으로 한 거였는데, 일단 이번 주에 안 했으니까 뭐 다음 주나 최악의 경우 다다음 주에 엘릭서 나왔고요. 다다음 주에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다시 또 어려움이나 쉬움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로 갈지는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길드는 길드 레이드 시즌 보상 또 받아주고, 저희가 지금 인원이 조금 적어서 길드전은 패배했고요. 현재 루비는 21,900개 정도 제작할 거 먼저 제작한 다음에 바로 뽑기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특강, 대자연의 장신구, 운명 장신구 상자 교환해 주고요. 티켓도 교환해 주도록 할게요. 4인레이드 같은 경우는 오늘 파티 레이드 하나 돌아야 되니까 한 장 남기고, 현재 투력은 어제자에서 또 1만 올려서 573만인 상태입니다. 상점 들어가서 지도부터 뭐 좀 새로운 게 추가가 됐다는데 이게 추가가 됐네요. 전설 마법 부여주면서 20개를 200루비에 안 사요. <laughs> 지도, 영웅 소환, 장비 소환, 펫 소환, 결투장 지도 사주고요. 자, 영혼석은 카일, 카르마, 린, 제이브, 에이스, 에반, 크리스, 루디, 코제트, 발데르, 밍, 세인까지 다 사주고요. 타카 뽑고 나면 타카도 당연히 사줘야죠. 타카가 제발 한 방에, 진짜 제발 한 방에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백각, 루리, 리까지 사주고 우정 포인트로 지도까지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반 지도 개수는 31,000개, 31,000개인 상황이고요. 뽑기권이 10회 뽑으로 바뀌니까 이거 하나 바꿔주도록 하고 바로 뽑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천장 전에 빨간불 떠줘라. 제발 픽돌 나오지 말아라. 제발. 타카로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고요. 모션이 바뀌면 멈추도록 할게요. 아, 제발. 아니었고요. 결국 루비를 또 써야 되는 건가? 자, 루비 쓰도록 하겠습니다. 천장 두 번 치기에는 지금 루비가 조금 부족하고요. 제발 1천장에서 나와라. 1천장에서. 지금 나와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아, 속이 너무 쓰린데. 자, 일단 B등급 마일리지가 있으니까 B등급 마일리지로 받고 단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나오면은 괜찮아요. 그나마 괜찮아요. 그나마. 제발. 타카 멘트가 뭔진 모르겠지만 생소한 거야겠죠? 제발. <laughs> 오늘 못 뽑으면 진짜 큰일 나요. 진짜 큰일 납니다. 모든 계획이 다 틀어지기 때문에 제발 한 번만. 아, 또 카린이야. 미치겠다. 카린 뭐 오늘 좀, 아, 저번부터 그렇고 왜 이러지 진짜? 미치겠네. 자, 이거 천장까지 못 치거든요, 루비가. 일단 그래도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다 써볼게요. 제발 천장 전에 나와라 이번에는. 오케이. 아, 됐다. 아, 또 픽돌이면은 이제 인생 조지는 거거든요. 아, 인생까지는 아니지만 진짜 완전 조지는 거예요. 이걸, 아, 다행이다. 와, 진짜 천만 다행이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타카, 푸른빛의 궤적 타카. 아, 좋아요. 루비 10,000개는 살렸네. 아유, 10,000개. 자, 패탄법 해주고. 와, 큰일 날 뻔했다. 진짜 또 천장이었으면은 천장 치지도 못했겠지만, 위험했네요. 받아주고, 도감. 나이트크로우에 추가가 됐네요. 나이트크로우가 원래 이거 이렇게 칸이 많았었나? 여기에 이제 테오 들어가고 뭐 또 이것저것 들어가겠죠.
좋습니다. 현재 투력은, 아, 목소리 떨리는 거 봐. <laughs> 투력은 576만이고요. 자, 팀 편성에서 스킬 강화, 아, 스킬이래. 진영 강화, 죄송합니다. 진영 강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해주면은 580만까지 다이렉트로 되겠죠? 12레벨까지 다 올릴 만한 충분한 진영서가 있기 때문에 다 투자해주고요. 타카가 사실상 천장에서 나온 거 수준으로 바로 연달아서 나와줘가지고 진짜 다행이었는데, 아, 이게 첫 장에 천장 안 치고 좀 운 좋게 그 영웅 뽑기권 아끼면, 아이고, 튕겨버렸네요. 멈췄다 가겠습니다. 네, 다시 접속을 했고요. 타카 일단 어디부터 해야 되지? 126레벨에 현재 투력 579만 9665. 스킬 강화나 이런 것만 해주면 바로 되겠죠? 장비 조금 채워주고 요거 까주고요. 빗결 두 개 뭐야? 이렇게 나오기도 하나? 아, 빗결 쓸 데도 없는데 일단 네, 좋습니다. 여기 있는 각종 레이드며 성장 던전 티켓 다 녹이게 되면은 또 엄청 성장이 가능하겠죠. <clears throat> 일단 잡화상점에서 영혼석, 타카 영혼석 좀 사주도록 하겠고요. 루비로 잘못 사지 않게 조심해서 사주고, 자, 그리고 숙련도를 조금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초반에는 워낙 금방 오르니까 뭐 한 5레벨? 5레벨 정도까지만. 이것도 일괄 등록하면 그냥 있는 포션 다 들이부어버리는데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좀 자기가 어느 정도 선까지 골라서 넣을 수 있게끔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너무 구시대적으로 하고 있달까? 뽑게 되면 저는 일단 5레벨까지는 투자해줄 생각이었고요. 나머지 애들은 천천히 굳이 막 급하게 해줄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서 자, 요 정도까지만 투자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12개가 들어오겠죠? 12개. 12개를 받아주고 초월 바로 해주도록 할게요. 초월, 초월, 초월. 36레벨까지. 잠깐만, 이것도 렙업도 중급을 쓰기보다는 자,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한 2만 개 정도 있는데 그래도 또 저걸로 숙련도 포션 교환해야 되니까. 그리고 스킬 강화 8레벨까지. 자, 이렇게 해줬습니다. 전투력은 올랐겠죠? 500, 400 초반대로 갔는데 이건 뭐 어차피 크게 의미 없죠. 지금 타카 뽑아가지고 순간적으로 오른 거니까 다른 분들이 다 타카를 뽑을 테고, 요걸로 이제 저는 요거 네스트라의 화신 세인 요 펫을 받아주려고 합니다. 이게 길드레이드에서 좀 유용하게 쓰이고 저한테 아직 없는 펫이라서 받아줄 생각이고, 지금 뭐 중복 펫을 받으면 점플 펫 도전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저는 바닥을 깔아서 확실한 스펙을 올리는 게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적용이 아직 안 됐네요. 그동안 레이드나 조금 돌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이렇게 하면 안 됐지. 이거 지금 하지 않을게요. 여기 오를리를 바꿔주고 오를리를 타카로 바꿔줘야 손실이 조금 적은데 제가 이거 바꾼다 바꾼다 하고 맨날 까먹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소탕을 해줘야 숙련작이 됩니다. 지금 타카가 딱 5레벨 찍고 완전 순정인 상태였는데 5레벨에 8이 올랐겠죠? 이게 레이드는 워낙 조금 올라서 엘릭서 던전 이런 것도 다 세팅 바꿔가지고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펫 뽑기만 하면 되는데, 펫 이게 바로 갱신이 안 되네요. 펫 소환만 빠르게 하고 싶은데, 오케이, 됐다. 전설 펫 선택권 받아주도록 하겠고, 세인으로 골라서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펫도감. 세인은 이게 뭘 올려주더라? 치확 50. 오, 많이 올려, 좋은 거네요. 좋은 옵션이네요. 자, 이렇게 올려주고, 투력은 또 아마 580 한 3만? 그거에 근접하지 않을까 싶어요. 내일 또 한 2만 정도는 투력을 올려줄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600만이 머지 않았죠. 유리까지 최대한 빨리 얻어주고, 개방된 장신구 요것도 밸런스 패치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에반 목걸이 말고는 좀 별론가 봐요. 그래서 이 세 개를 수정을 해준다고 하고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는 조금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마 받아준다면은 에반 목걸이를 1순위로 받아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길어졌는데 그나마 타카를 무난하게 무난하게 뽑아서 그나마 다행이고요. 다음 전설 캐릭터 추가 전까지 루비도 최대한 모아보겠지만 아마 세나 투게더에서 좀 빠방하게 뽑기권이나 보상을 뿌리겠죠. 그거면은 어느 정도 뽑을 수 있는 방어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신규 시나리오도 나올 테니까 그거에 맞춰서 또 루비 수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타카 다들 쉽게 쉽게 뽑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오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